고당도 플랫폼 중매인을 무시할 수 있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중매인에게 돈을 벌어줘야 돼요. 뭐 이제 간단하게 그 중매인의 첫 번째 사다리를 돼야죠. 가장 큰 고객, 가장 돈이 되는 고객이 돼야 되고, 두 번째, 중매인보다 템포가 빨라야 돼요. 촉이 빨라야 돼요. 그러니까 중매인이 사놓은 걸 가가지고 가는 게 아니고 내가 중매인한테 발주를 시켜야 중매인이 돈이 되는 걸 먼저 사는 거야. 그럼 중매인이 이제 돈을 벌죠. 왜냐면 내가 돈 되는 걸 사니까 남들이 원하는 걸 갖고 있으니까 손님이 붙는 거야, 자동으로. 두 번째, 뭐 올 것도 이제 이런 거죠. 대봉. 이번 주말에 대봉 그 바구니 차가 돈 많이 벌었잖아요. 세 번째, 그 규모가 돼야 돼, 규모가. 왜냐면 중매인도 이렇게 그 프라이버시 이런 게 있거든. 예? 뭐냐면 뭐 엉치하게 들고 나왔는데 남들 다 눌려 자기 못 눌려 봐봐. 어때요? 그런데 자기가 그냥 전매장의 거를 80% 다 사는 거야, 혼자. 그냥 뭐 뽕 이빠이 들어가지. 어? 간단한 거 아닙니까? 그냥 진짜. 왜냐면 중매인들은 상한 수수료가 있어요, 또. 그 다음에 그 매출 어느 이상 못 띄우면 그냥 그 도태되는 거죠. 잘리는 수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돈만 확실하게 받을 수 있으면 안 남고도 준다니까, 중매인들은. 여러 가지 측면이 있어요. 응? 왜냐면 그 중매인도 사회적 지위와 체면이 있거든. 응? 입장 바꿔 생각해봐. 응? 소매를 하는데 손님이 바글바글 오면 어때요? 좀 안 남아도 그냥 파는 거야. 똑같은 거야, 이치가. 이게 돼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중매를 개무시한다. 이런 개무시 이런 게 그냥 이렇게 현상으로 들으면 무시한다고 생각하잖아. 아니야. 진실은. 본질은 뭐냐? 뭐냐? 한번 생각해봐. 모르지? 그러니까 나와 같이 돈을 버는 거야. 본질은 레벨이야, 레벨. 레벨이 안 되는 거야. 레벨이 안 되면 무시한다고 생각하는 거야. 응? 이해했습니까? 응? 아니, 일반 <laughs> 과일 장사들이 왜 가락도 있는 가면 중매인들한테 개무시를 당한다고 생각하나? 레벨이 안 되는 거야, 그런 거야. 아니, 탁 보면 딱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. 물건 탁 사는데 그냥 1초 만에 100개, 200개, 300개 딱딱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런데 뭐 미지양 미지양 저리 갔다 이리 갔다, 어? 간단하잖아. 어? 우리 물건 10초 만에 사, 10초 만에. 어? 간단하잖아. 그래봐, 대우 다 받지, 어디 가나 중매인한테. 어? 중매인을 개무시해야지만 돈을 벌 수 있어. 가장 중요한 본질. 이 과일은 철저하게 개개인의 가치의 기준이야. 뭐 고기처럼 등급일제가 아니잖아. 원래 고기도 등급에서도 또 이렇게 디테일한 게 나오거든. 아니 당도 측정기 찍으면 뭐하나? 어? 당도만 하면 뭐하냐고. 전체를 볼 줄 알아야지. 이해했습니까? 이 고당도 대명사야, 대명사. 이거 아무런 없어. 대명사야. 하지만 중매인을 개무시할 수 있는 사람은 김성환밖에 없는 거야. 근데 그게 반복되다 보면 브랜드가 되는 거야. 어? 이 고당도 대명사지만 반복을 하다 보면 아 이게 브랜드가 되는 거야. 이런 것도 뭐 이렇게 <clears throat> 중매인을 개무시한다 이런 말 하잖아 내가. 어? 그냥 주둥아리만 쳐지끼는 거는 그런 거는 세상에 통하지 않아 나에게. 어? 그런 애기들한테 가서 그 뭐라 해야 되나, 상가, 특히 중매인이 야 발주 줘, 발주, 어? 발주 주세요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게 제일 개무시해야 될 중매인들이야. 발주가 된다. 돈 들어 먼저 준비하고, 어? 나한테 와야지. 맞아요, 맞아요. 내가 가면 딱 돈 들어 갖다 놔야 되는 거야. 어? 그대로 뭐라 한 줄 알아? 이렇게 해야 돼. 아, 돈 안 나오면 책임지겠습니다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런 거 다 이렇게 책에 이렇게 나 하고 하는 거야. 이런 거. 어? 봐라요. 기업 네트워크망의 경쟁이다. 어? 이런 거. 이거 14년 전에 15년 전에 이런 것도 책이야. 어, 먹고 이렇게 봐라 이런 거. 어? 이런 거. 어? 이거 다 이거 비즈니스 모델 탄생이고 베스트셀러야, 베스트셀러. 이런 거 기업을 하려면 이런 구조가 있어야 된다니까. 구조가. 응? 이런 구조가 있어야 된다니까. 이래서 중매를 무시할 수 있는 거야 내가. 어? 이해했죠? 아는 것이 뭐야? 용기지. 용기가 있다는 건 아는 게 있으니까 용기가 있는 거야. 아니 중매인을 개무시나 한다는 말이 어떻게 들으면 인격 못 얻겠지만 아니야. 내가 말하는 본질은 내가 중매인보다 더 능력이 좋다. 응? 여기서 능력이라 오직 한 가지. 누가 돈을 더 벌어줄 수 있느냐 상대에게. 개소리하지 말고 나한테 돈 벌어와. 그럼 내가 중매인데 충성할게. 어? 개무시 당할게. 나한테 한 달에 내가 원하는 만큼 갖고 와. 이런 거지. 이런 거 비즈니스야. 이제 이해했습니까? 어? 레벨이 있다니까. 레벨이. 하루아침에 그 레벨을 갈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나를 아는 이렇게 100억짜리 정도 하는 회사 달러 나를 높이 평가한다니까. 왜? 가을 수요를 이끌어내잖아. 왜냐면 난 마케팅으로 팔거든. 난 장사를 하지 않아. 오늘 말이 많이 긴데 뭐 간단하잖아. 왜 말이 기냐? 매출이 높으니까 말이 긴 거 아니야. 어? 뻔한 거 아니야. 어?
오늘 3741 팔았네. 내 예상보다 24, 26만 덜 나왔네. 그거는 내가 귤이 좀 양이 <clears throat> 좀 모자라게 팔았거든 오늘. 이해했습니까? 오늘 긴데 이런 것도 들으면 노트에 적어가지고 잘 생각해 보라니까. 자, 나를 찾아와요. 응? 자기의 기준을 가지고 봅시다.